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루메나에서 가열 살균 대용량 복합식 가습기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물통 용량이 무려 십일 리터라서 연속 가습도 백십 시간이나 가능하다니 대박. 터치식 조작부에다가 가습 모드도 취침 분무량 조절, 습도 조절 터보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완전 편리함. 거기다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으니까 침대에서도 쉽게 컨트롤 가능하네. 세척도 분리세척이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엄마한테 칭찬받을 듯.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루메나에서 신상 온풍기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확실히 크기가 컴팩트해서 어디든 두기 좋고 디자인도 깔끔함. 버튼식 조작부의 온도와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완전 편리한데, 세라믹 발열 방식이라 따뜻한 바람이 금방 퍼져서 방 전체가 금세 포근해짐. 안전장치도 빵빵해서 과열 걱정 안 해도 됨. 색상은 블랙과 크림 베이지 두 가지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